안녕하세요. 오늘 나의 사랑 나의 기타 시간에는 꽃들에게 희망을 같이 공유하려 합니다. 셸 실버스타인의 그림도 아주 아기자기 예쁜 꽃들에게 희망을, 여러분 이렇게 사춘기 시절에 많이 접해보셨죠? 예전에 어떤 애벌레가 한 나무에서 태어났습니다. 아침에 이파리 하나 맛있게 먹고 점심때 이파리 하나 맛있게 먹고 하루하루 지내는 가운데 내가 이렇게 태어났는데 아침에 밥 먹고 점심때 밥 먹고 이렇게 삼식이처럼 밥만 먹는 일 외에 뭔가 내가 태어난 이유가 있지 않나. 그래서 애벌레는 내려와가지고 세상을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. 쭉 가다 보니까 자기와 같이 생긴 벌레들이 무진장 열심히 벌레들의 무더기를 올라가는 거예요. 야, 이 사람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살고 있구나 하고 이 벌레도 부지런히 올라가다가 중간쯤 올라가다가 걷어차여가지고 밑에 떨어져서 빈대떡이 됐습니다. 그리고 숲을 방황하다가 노란 애벌레, 옐로우를 만납니다. 이 줄무늬 애벌레는 둘이 사랑해서 스위트홈을 꾸미지만 뭔가 채워지지 않는 갈증으로 와이프한테 내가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 이러저러한 곳을 접했는데 내가 이번엔 한번 끝까지 올라가 봐야 됐다고 얘기를 하고 허락을 받습니다. 그 줄무늬 애벌레는 다시 캐터필러라고 하는 그 벌레 무더기 얘기로 가고요. 이 와이프 되는 노란 애벌레는 남편을 기다리면서 숲을 거닙니다. 근데 어떤 나무에 보니까 고치가 매달려 있고 어떤 할머니 애벌레가 그 속으로 들어가려고 해요. 할머니, 그 무서운데 아무도 없는데 왜 거기로 들어가요? 그랬더니 할머니 애벌레가 이 안으로 들어가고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면 나는 새로운 존재로 탈바꿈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너도 들어와 보지 않으련? 하고 초대의 말소리에 이 노란 애벌레는 무언가가 끌려서 그 속으로 들어갑니다. 고치에 들어가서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노란 아름다운 나비로 재탄생을 합니다. 이러한 때에 줄무늬 애벌레는 마무리제 다부지게 먹고 정말 끝까지 올라갑니다. 이 온갖 열정을 다해서 올라온 이곳이 유일한 가치가 있는 줄 알았더니 둘러보니까 그런 애벌레 무더기가 수백만 개예요.
아, 상심한 이 줄무늬가 이 얘기를 공표하려고 하니까 옆에 있는 놈이 툭 치면서 그래요. 너 이 얘기하면 큰일 나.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위의 생활을 즐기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망연한데 다른 애벌레들은 그 존재를 모르는 노란 나비가 자기를 사랑의 시선으로 쳐다보는 걸 느낍니다. 자기도 마주 바라보다 보니까 말은 통하지 않는데 뭔가 느낀 바가 있어서 줄무늬 애벌레는 밑으로 내려옵니다. 그리고 노란 나비를 따라서 숲속으로 들어가고 그 고치 속으로 자기도 들어갑니다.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에 노란 애벌레 옆에는 줄무늬 나비가, 노란 나비 옆에는 줄무늬 나비가 사이좋게 날아가게 됐죠. 이상으로 얘기는 끝납니다. 하고 한 페이지를 넘기면 얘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하고 음, 벌레 무더기 위에 수많은 나비가 펼쳐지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음, 저는 이 어른들이 읽는 우화를 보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음, 내가 욕망으로 추구하는 삶도 있고 성경 구절에 나의 연약한 데서 그리스도의 강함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처럼 내 소욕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나를 포기한 무아의 삶이 새로운 삶으로 재탄생하게 해준다. 그러면서 기타를 공부할 때 내가 나의 좋아하는 곡을 나의 성향으로 열심히 추구할 수도 있지만은 그 음악 본연이 뭘까 하고 나를 내려놓는 그런 것이 꽃들에게 희망을 에 나오는 벌레에서 나비로 가는 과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음, 오늘 나눌 곡은 문승현 작곡의 사계, 네 계절이라는 곡입니다. 우리 굉장히 친숙한 가락인데요. 꽃들에게 희망을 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골라봤습니다. 연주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은 꽃들에게 희망을 그리고 사계 같이 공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